자, 23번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보고 시작합시다. 자, 23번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AI 혁신, 직장 내 포용성과 생산성 향상 핵심이다. 자, 직장 내에서의 모든 능력을 다 개선시켜준다라는 뜻이에요. AI의 장점에 대한 아주 훈훈한 글입니다. 첫 번째 흐름만 먼저 볼게요. 자, 접근할 수 있게 접근 가능성의 능력을 향상시켜줘요. 그래서 우리의 노동시장에서의 disadvantage 한 노동자들에게 어떻게 해준다고요? accessibility를 improving 해준다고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결국 disability 한 사람한테 accessibility를 improving 해주다 보니 그렇게 함으로써 AI는 뭐 할 수 있다? 아주 직장 내에서 inclusiveness, 포용성이 높다. 장점이 많다라는 거죠. 자, AI 구동된 assist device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첫 번째, 노동자들을 도와요. 돕는 거 두 번 나옵니다. 알겠죠? 첫 번째, 어떤 노동자들을 돕느냐? 시각적으로나 아니면 언어적으로나 세 번째, 청각적으로나 어려움 있는 사람들을 도와요. 알겠죠? 이따가는 어떤 노동자가 나오냐면 비외 언어 노동자. 그러니까는 그 지역에서 태어나서 자라지 않은 외국인 노동자, 이해됩니까? 또는 어떤 또 다른 장애가 있는 노동자, 그런 노동자들 돕는 게 나오는데 첫 번째, 다시 시각적, 언어적, 이런 청각적 어려움이 있는 노동자들을 도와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돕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게 만들어요? 결국엔 이 장치가 굉장히 널리 퍼졌고요. 개선시켜요. 자, 뭘 개선시켰냐면은 접근 가능성, 그 다음에 노동력의 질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노동력에서의 이런 포용성을 가지고 있는 게 AI고요. 첫 번째, 이런 눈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나 아니면 언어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보다 그들을 위한 보조 장치가 널리 퍼지고 있고요. 그래서 improving, 개선하고 있어요. 이런 노동자들을 위한 노동에 있어서의 질과 노동에 대한 접근 가능성을 개선시켜주고 있다 이거였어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까 좀 전에 뭐였었어요? 언어장애나 청각장애나 시각장애인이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언어 인식 해결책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지금 하나의 시스템 이름인 것 같은데 어쨌든 speech recognition이니까 언어를 가지고 인식하는 거니까 언어 음성 인식. 근데 음성 인식이랑 좀 달라요. 음성 인식이랑 좀 달라요. 보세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 dysarthric voice라고 해가지고 언어 장애 특정한 어떤 질병이래요. 어쨌든 그냥 언어 장애라고 할게요.
언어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이런 speech recognition solution이라는 게 있어요. 두 번째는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잘 들리지 않거나 아니면 청각 장애가 있는 그런 분들을 위한 이런 live captioning 시스템이니까 자막 시스템인 거죠. 이해되죠? 이런 각각의 시스템이 있어요. 이런 시스템이 AI에 의해서 구동되는 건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용이하게 만들어주네요. 소통을 용이하게 만들어주네요. 소통을 용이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보이는 거나 청각적인 거나 말하는 게 다 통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이게 가능해졌어요. 자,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두 번째 돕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가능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어떤 가능성이냐면 굉장히 기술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한 가능성을 향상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은 일을 되게 잘하지만 어떤 사람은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일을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일을 못하는 사람에게도 상당한 개선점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긍정적인 효과를 끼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서 이제 또 그들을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예시가 두 번째 예시가 나와야겠죠.
에어컨 좀만 위로 이렇게.
예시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그 예를 들어서 AI 능력 있잖아요. Translate written, 쓰여진 또는 발언된, 발화된 그런 언어를 번역하는 능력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번역하는 능력이요. 그것이 improve the performance, 수행 능력을 개선시켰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외국인 노동자가 있어요. 네덜란드인 노동자가 왔어요. 근데 우리가 활언어를 몰라요. 그러니까는 동시에 통역기로 이런 걸 대화에서 보여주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도 도움을 준다는 거죠. 두 번째 또 다른 예시예요. 게다가 그런 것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최근에 발달 AI 구동된 text generator니까 텍스트 문자 생성기 이해되죠? 사람들이 잘 못 들었을 때 문자 생성기. 자, 또는요. 그것은 즉시 뭘 개선시켰어요? 수행 능력을 개선시켰어요. 어떤 사람들을 위한? 굉장히 능력이 떨어지는 개인들을 위해서 말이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면 AI는 뭐다? 인간의 노동력을 엄청나게 포용성을 가져다 주었다. 단순한 포용성, 단순한 장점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의 엄청난 장점이었다. 그러니까 포용성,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와서 할 수 있게끔 포용성을 만들어 줬다라는 거야. 첫 번째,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줬다? 시각장애, 청각장애 또는 언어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 뭐와 같은? 음성인식 시스템과 같은. 두 번째, 뭐와 같은? live captioning 시스템과 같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게 해줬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다. 두 번째, 능력치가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한 이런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성도 강화시켜 주었다. 예를 들어서 외국인 노동자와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이런 서로 그 아까 뭐였어요? 그 통역과 같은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능력으로 개선시켜 줬다. 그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의 능력도 있었다. 예시가 벌써 세 번 나왔습니다. 예시가 세 개 나온 거 보이시죠? 첫 번째 예시, 두 번째 예시, 세 번째 예시 이해되시죠? 자, 이거는 그래서 그렇게 막 어렵게 복잡할 것 같진 않은데요. 은근히 세요. 자, 볼게요.
AI 혁신, 직장 내 포용성과 생산성 향상의 핵심이다. 제목에다가 이건 원래 제목 문제였기 때문에 제목 문제는 안 나오겠지만 하지만 주제나 요지로 해서 우리말로 영어로 아주 길게 길게 나올 수는 있어요. 이해되시죠? 별표 체크하겠습니다. 제목에다가. 자, 그러면 첫 번째 박스 A. 이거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묶여있는 거 박스 순서 문제입니다. 자, 박스 A. By improving accessibility. 접근 가능성을 개선시킴으로써 of the workplace for workers. 노동자들을 위한 직장의 접근 가능성을 개선시킴으로써, 그러니까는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수 있게끔 결국에는 접근 가능성을 개선시킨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노동자냐면 전형적으로 disadvantage, 단점이 있는, 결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labor market, 노동시장에서 단점, 결점이 있는 그런 노동자들을 위한 직장으로의 접근 가능성을 개선시켜줬다라는 거죠. 자, AI는요, 하이라이트예요, 이거. 자, 무엇을 개선시켰다? Inclusiveness in the workplace. 직장 내에서의 잘하는 사람만 잘하는 게 아니라 모두 다 같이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아까 나왔었던 아까 22번에 해당되는 본드와 약간은 비슷한 inclusiveness, 잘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사람도 같이 잘할 수 있게끔 해주는 inclusiveness를 갖출 수 있게 해줬다라는 거죠. 이거 이해하시죠? 첫 번째 문장에서 다 외우라는 거 아니에요. 첫 번째. 자, improving accessibility 기억하시고요. disadvantage를 improving 하게 해줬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결국엔 inclusive를 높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AI powered. 아, 잠깐만. 여기서 어법은 어법 거의 없지만 어법적인 거 하나 본다면 이 workers에 대한 선행사, 여기서 workers가 선행사가 되고, 잠깐만 봐. 여기서 직장, 얘는 노동자지. 둘 다 선행사 가능성 있어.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전형적으로 굉장히 disadvantage. 이점을 갖지 못했다고 했지. 이점을 갖지 못한 건 직장이야, 아니면 노동자야? 노동자야. 그러니까 선행사는 얘야. 그러니까 선행사가 얘다 보니까 that을 썼는데 선행사가 얘다 보니까 이 자리에 is가 아니라 are라고 나온 거야. 알겠니? 그래서 얘는 is로 나올 수는 있기는 해요. 이해되죠? 강하진 않지만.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세 단어예요. 이 세 단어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자, 그 다음에 AI powered, AI에 의해서 구동되어지는 보조 장치들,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어떤 보조 장치냐? 자, 노동자들을 돕기 위해서야. 어떤 노동자인데 시각장애, 언어장애, 청각장애가 있는 그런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이런 AI 구동 보조장치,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지.
이 보조장치, 이것은 어떻게 되고 있어? 보다 더 널리 퍼지고 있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고 있어? 그래서 개선시키고 있어. 어디로의? access, 접근으로의. 그리고 어디로의? The quality, 질적으로의. 그러면 어디로의 접근과 어디서의 질적 향상이야? 자, work for people with disability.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직장으로의 접근, 직장의 질을 개선시키고 있다는 것이다. 다시 한번. 자, AI 구동. 자, 이거 쓸게요. 자, AI 구동의 이러한 보조장치, 이것은요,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건데요. 어떤 시각장애, 청각, 아니, 시각장애, 언어장애, 그 다음에 청각장애가 있는 그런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보조장치 있잖아요. 그 보조장치가 이제 점점 더 널리 퍼지고 있고요. 그 널리 퍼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결과로서 어떻게 하고 있다? 개선시키고 있어요. 무엇을 개선시키고 있다? 접근의 가능성이요. 접근이요. 그리고요, 질적 향상을 이끌고 있다고요. 누구로의? 직장으로의 사람들을 위한, 어떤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직장으로의 접근과 직장으로의 질적 향상을 이끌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이제 그러면 어법적인 거 한번 잡아봅시다. 자, AI에 의해서 구동되어지는 보조장치니까 ED, 이거 PP 형태 잘 보셔야 돼요. ing 안 됩니다. powering 안 돼요. 자, 두 번째는 자, 이 노동자들을 돕기 위해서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쓰였죠. 이해되죠? 자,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아니요. 잠깐만. 돕기 위한 장치니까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네요. 자, 어쨌든 to부정사가 나왔다라는 이 자리에 aiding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visual speech hearing difficulty. 이거는 내가 노란색으로 왜 체크했냐면 얘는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이따가는 low skilled workers죠. 여기서는 능력치가 떨어지는 사람들이지만 여기서는요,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둘이가 완전 다르잖아요. 맞죠? 그래서 순서를 기억하기 위해서 노란 펜으로 체크했으니 얘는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주어가 assistive devices 복수조다 보니까 are가 나왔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점점점 널리 퍼지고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becoming widespread라고 하는 패턴이 나왔죠. spread 3단 형태는 spread, spread, spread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보다 널리 퍼지고 있으며 그 다음에 분사 구문 뭐뭐 하면서 improving 개선시켜주면서, 이거 ing는 진짜 중요하다. 개선시켜주고 있다. 어법으로 ing 중요하다고요. 자, 누구누구로의 접근, 그 다음에 누구누구로에서의 그 질적 향상. 그래서 어법은 중요한 건 없고요. 자, 이제 그러면 어휘 가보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글은 긍정적인 분위기의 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것이 퍼지고 있어요. More widespread. 이거는 어법이 아니라 어휘적으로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improve란 단어는 그냥 이 문장에서는 top이죠. Top. Top이에요.
자, 이게 전부였어요. 처음에 노동력은 결국 inclusiveness를, 자, AI가 노동력의 inclusiveness를 끌어올렸고 그거에 대한 예시로서 첫 번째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구나. 이걸 바로 지금 여기서 증명을 해 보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또 증명을 해 보이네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어떤 시스템으로 도와줬는데요? 자, speech recognition solution. 자, 이러한 발화, 입에서 나온 거니까요. 입에서 나온 발화된 그런 recognition, 인식, 솔루션, 해결 방법 책이에요. 자, 이것은요, 누구를 위한 거냐면 사람들을 위한 거예요. 어떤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냐면 with dysarthric voice. 결국에는 뭔가 막 발음이 막 잘 안 나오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언어장애라고 할게요. 언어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자, speech recognition solution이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요, live captioning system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알죠? 알죠? 이거는 바로 나타나는 라이브적으로 나타나는 실사의 captioning 자막 시스템인데요. 이건 누굴 위한 거냐? 그 청각 장애가 있는 분들, 그 다음에 hard of the hearing people, 어떤 이런 청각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그런 장치가 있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이러한 시스템, 이런 사람들을 위한 이런 시스템. 다시 언어 장애가 있는 speech recognition solution을 가지고 언어 장애를 해결했으며 두 번째 청각 장애가 있는 분들한테는 live captioning 시스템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던 이 두 가지 장치가, 여기까지가 주어야. 결론 어떻게 했다? Facilitate, 용이하게 만들었다. 무엇을 용이하게 했다? Communication with colleagues, 동료들과의 소통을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다. 자, 그뿐만 아니라 and access to jobs, 직장으로의 접근을 용이하게 했다. 즉 직장으로의 접근, 어떤 직장이다? Where 이하의 직장인데 interpersonal communication, inter라고 하는 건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걸 inter라고 하죠. 자, 그래서 대인 사이에, 대인 간의 소통이 necessary, 필요한 그런 직업에 접근을 가능케 했었다. 소통을 해야만 일이 굴러가는 그런 직업에서도 그런 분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Speech Recognition Solution Live Captioning System이다. 이게 앞에서 나왔었던 AI 구동된 장치라는 거에 예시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법적인 거 잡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문장의 주어는 아까 말했던 얘와 얘예요. 검정색은 시험 문제 안 나와요. 검정색은 그냥 너네 보기 편하라고 체크한 거예요. 자, 얘와 얘가 용이하게 해주었다. 이거 왕이죠. 중요합니다. 용이하게 해주었다. 자, 무엇을 용이하게 해주었다? 소통을 용이하게 해주었다. 자, 근데 어떤 소통이다? 직장 내 소통이다. 근데 어떤 직장이다? 열라 중요하지. 이 where에다가 빨간 펜 별표 3개. 자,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 그래서 이 자리는 where 또는 in which가 가능하겠죠.
여기까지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AI powered device에 대한 설명. 자, 이제 그러면 AI powered device의 두 번째 사례. AI는 또한 enhance, 이거 우리 알지? also 나오면 바뀔 수 있는 거 알죠? 자, 얘가 나오면 문장 삽입의 단락 불량 패턴으로 등장하게 돼요. 수능에서도요. 자, AI는 또한 증가시킬 수 있어요. 향상시킬 수 있어요. possibility, 가능성을요. 누구의 가능성입니까? Low skilled workers니까 노동력에 대한 기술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노동 기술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그런 노동자들의 가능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자, with potentially, 잠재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디 있어서? on their wages, 그들의 월급이나 아니면 their career prospect, 그들의 경력적인 전망에서나 다시 임금 전망과 경력 전망에서 긍정적인 영향과 함께, 즉 라는 얘기는 긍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누구한테요? Low skilled worker들한테요. 누가요? AI가요. 그래서 결론 하이 이제 여기서 어법은 요거 하나밖에 없죠. 자, 기술력이 낮게, 그러니까 낮은 기술력을 갖춘 노동자니까 얘를 꾸며주니까 skilled라고 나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긍정적인 분위기. 자, enhance를 머릿속에 입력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입력해야 되는 건 긍정적인 효과를 머릿속에 입력하시면 돼요. 지금 멍하니 듣게 되면 되게 힘듭니다. 지금 머릿속에서 스토리는 당연히 스토리 기억해야 되고 우리 아까 처음에 한 바퀴 돌 때 스토리는 이미 기억날 거예요. 자, 그 두 번째 돌 땐 파란 펜의 내용들을 안 보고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우선 그래야 나중에 영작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시가 두 번으로 나오면서 끝을 내죠. 첫 번째 예시, 물론 앞에 for example 있었지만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의 첫 번째 예시, 예를 들어서 AI의 능력, 뭐 하는 능력? translate, 번역하는 능력, 쓰여진 문어체, spoken, 말되어지는 구어체, word, 언어, 어디서의? in real time, 실시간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실시간으로 구어체 언어, 문어체 언어를 번역할 수 있는 AI의 능력, 이해되죠? 동시통역 능력. 이것은 improve the performance, 수행 능력을 향상시킨다. 이거 한꺼번에 갈게요. 이거 어휘적으로 정말 중요합니다. improve 특히. 자, 누구한테요? non-native, 즉 원어가 아닌 사람들이요. 자, 그러니까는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요. 자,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 말이죠. 외국인 노동자라고 하죠. 외국인 노동자들의 수행 능력을 엄청나게 향상시켜줬네요. 이게 아까 말했던 AI의 두 번째 특징. 아까 말했던 low skilled workers들을 돕는 AI의 능력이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게다가 recent development, 최근의 발달 어디 있어서? AI Power Text Generator, AI 구동 문자 재생기. 어쨌든 이것이 can instantly, 즉시 improve the performance, 수행 능력을 개선시킬 수 있게 되었다. 수행 능력을 개선시켰다. 벌써 한 다섯 번 나왔나요? 어쨌든 수행 능력을 개선시킬 수 있어요. 누구한테요? Low skilled individual. 역시나 기술력이 딸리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디서의? In domain 하면 영역이라는 뜻이거든요. 어느 영역에서? Such as writing, 글 쓰는 거, 코딩, 해석하는 거, customer service 아니면은 이런 고객 응대 서비스와 같은 이러한 것과 같은 영역에서의 기술력이 떨어지는 개인들에 있어서의 수행 능력을 개선시켜 준 게 AI다. 지금 여기서 but까지 나와요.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면 이제 다 끝났거든요. 다 끝났는데 처음에 AI는 결국 인간들한테 뭘 해줬다? 엄청난 inclusiveness한 점을 개선해 주었다. 이게 딱 다 읽고 나니까 보이죠? 시험 문제 나올 녀석이 보여요. 딱 얘입니다. 맞죠? 이 모든 것들을 한 단어로 포괄한다면 한 단어 inclusiveness로 대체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이들이 도와줄 수 있는 건 바로 뭐다? 시각장애, 청각장애, 그 다음에 언어장애가 있는 사람들이었다. 이런 사람들한테 능력의 개선, 그 노동력에서의 능력 개선에 한몫해주는 역할을 해줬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서 이제 막 예시가 나와요. 아까 말했던 speech recognition solution, live captioning system, 이것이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사람한테는 소리로 아니면은 이것이 그 뭐예요? 뭐예요? 어쨌든 말 잘 안 되는 사람들한테는 음성 인식으로 그것이 서비스가 대체해서 facilitate하게 만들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low skilled worker들한테도 결국에는 enhance하게 해줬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 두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 외국인 같은 경우 그런 케이스, 두 번째는 진짜 노동력이 떨어지는 그런 사람들한테 각각의 개선점을 주었다라고 말하는 내용이었어요. 첫 번째 문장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문장이었습니다. 꺼줄래?